어, 지금은 뭐 안 하는 병원이 없는 것 같아요. 남몰래 예뻐지는 시술 중에서 일 등 공신입니다. 개발자만의 차별점이 있는지 컴백을 앞둔 아이돌이나 여배우들 아무 부위에나 놓고 아무런 방식으로 놓는다고 해서 다 좋은 결과가 나오진 않아요. 음, 윤곽주사, V라인 주사, V주사, 조각주사, 얼굴의 윤곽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주사들이 지금은 엄청 많아요. 그런데 이 윤곽을 예쁘게 해주는 주사를 가장 처음 만든 사람이 누구냐? 바로 저예요. 나란 말이야! 윤곽주사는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얼굴을 갸름하게 만들기 위해서 만든 주사였어요. 그때만 해도 뱃살을 빼는 주사밖에 없었어요. 바로 피피씨라는 주사인데요. 제가 직접 맞아봤거든요. 그런데 너무너무 아파요. 뭐 몸살이 나고, 그 다음에 맞은 부위에서 막 열이 막 나. 그냥 그 부위가 딱딱하게 굳고 엄청 고생을 했어요. 그런데 환자들이 얼굴에 있는 살을 빼고자 배에 맞는 주사라도 놔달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놔드렸어요. 근데 막상 주사를 놓고 환자분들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얼굴의 윤곽을 예쁘게 해드릴 수 있, 있을까 하는 고민을 하다가 만들게 된 것이 윤곽주사예요. 윤곽주사는 천연 허브 성분으로 만든 겁니다. 이 주사를 맞으면 지방이 빨리 분해가 돼요. 딱딱한 젤리 같은 지방이 흐물흐물한 용액으로 바뀌는 거죠. 이 주사를 맞으면 단단한 지방이 물처럼 변하는 거예요. 체내에서 순환이 되어서 밖으로 빠져나가는 건데 이게 약 삼 일 정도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주사를 맞으시고 삼 일 정도가 지나면 얼굴이 갸름해지는 거죠. 일주일 간격으로 가능하고 보통은 삼 회 시술합니다. 이 시술은 멍도 없고 붓기도 없고 열감도 없고 통증도 없어요. 삼 일 후에 얼굴이 딱 작아지는 시술을 개발한 거예요. 엄청나죠? 나야 나! 윤곽주사는 지방을 용액처럼 흐물흐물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이지 지방을 빼버리는 흡입이 아닙니다. 윤곽주사 맞았으니까 살 빠지겠지? 고기 먹고 떡볶이 먹고 삼겹살 먹고 치킨 먹고 피자 먹고 막 먹어도 얼굴은 작아지니까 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시술 후에 약간의 운동을 병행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윤곽주사 후에 녹아있는 지방이 탄력을 받아서 쭉쭉 빠지게 됩니다. 윤곽주사를 맞으면 가만히 있어도 살은 좀 빠지거든요. 하지만 만약에 내가 너무 많이 먹어서 몸무게가 불었다, 몸이 커지고 얼굴이 커졌는데 어떻게 주사 맞은 부위만 작아질 수 있겠어요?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효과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윤곽주사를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맞는 부위는 턱 밑 지방, 팔자 윗부분에 이 지방, 볼살에 있는 지방을 제일 많이 맞습니다. 브랜뉴에서는 조금 특이한 부위들까지 맞아요. 광대에 있는 살도 빼고요. 그다음에 인중에 있는 살도 빼고요. 코 넓은 살도 빼고요. 턱 끝에도 살을 뺍니다. 눈 두덩이에 있는 살도 빼요. 되게 정교한 얼굴을 만들죠. 수술하지 않고 얼굴이 성형한 것처럼 갸름해지는 거죠. 그게 바로 브랜뉴만의, 개발자만의 차별점이죠. 천연 성분 썼다는 거, 뭐 임상 노하우가 많다? 뭐 이 정도?
윤곽주사를 처음 개발하고 연예계 쪽에 뭐 기자들이나 방송 쪽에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서 겟잇뷰티에 나와달라고 요청을 받았어요. 연예인들이 많이 받고 소문이 워낙 많이 나다 보니까 저희 병원에서 환자를 다 못 받으니까 주변 병원들이 하나둘씩 하기 시작했고, 나중에는 이제 부산까지 퍼지게 됐어요. 지금은 윤곽주사 안 하는 병원이 없으니까. 이천십일 년도면 지금보다 많이 어릴 때라서 그때는 뭐 이렇게 유명해질 줄 몰랐어요. 그래서 상표 등록 안 했는데 어, 나중에 상표 등록하려고 보니까 너무 흔한 이름이다. 그래서 상표 등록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좋은 일만 한 거죠. 그래도 어, 개발자만의 차별점이 있는지 컴백을 앞둔 아이돌이나 영화 촬영을 앞둔 여, 여배우들 많이들 오시는 것 같아요. 이 윤곽주사를 맞으면 얼굴 살이 빠지는 동시에 이목구비가 뚜렷해지기 때문에 남몰래 예뻐지는 시술 중에서 일 등 공신입니다. 그래서 이 주사는 아무 부위에나 놓고 아무런 방식으로 놓는다고 해서 다 좋은 결과가 나오진 않아요. 다른 곳에서 맞고 멍이 많이 들었다, 살이 좀 패이는 그런 부작용을 겪었다는 분들도 많이 봤고, 그런 것들을 제가 수년간의 경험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안 아프고 어떻게 하면 멍이 안 들고 더 효과적이고 더 예뻐 보이는지 붓기가 없게 하는지를 임상의 노하우가 딱 있죠. 제가 개발했으니까.